안녕하세요. 로얄러브입니다. 오늘은 11,595 라운드 진행해 볼 건데요. 이제 이 부계정도 로얄리그 얼마 안 남았네요. 이제 심심할 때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일단은 여러분 위해서 오늘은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할 건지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 일단은 자석을 좀 줄여야 되죠. 자석을 줄이기 위해서 먼저 진행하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최대한 돼지하고 같이 가까워질 수 있게끔 이 상태에서는 이제 폭탄을 사용하죠. 우주선이 내려와서 일단 원숭이가 나와야 돼요. 밖으로. 우주선이 이제 밖으로 다 나왔으니까 이제 원숭이만 잡으면 되거든요. 요 상태에서 요렇게 하게 되면 일단 프로펠러 3개가 날아가고요. 지금 14번 정도 이동 횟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동 횟수는 굉장히 충분하게 남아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가져가서 이쪽에 원숭이들을 조금 마무리를 짓고요. 그다음에 폭탄을 가져가서 또 마무리를 짓고, 지금 이동 횟수 8번 남겨놓고 모두 다 목표를 완료를 했어요. 여러분이 하실 때 항상 목표를 먼저 잘 보시고 어떤 거를 먼저 해야 되는지, 지금 같은 경우는 자석을 빨리 열고 밑에 접시들을 다 깨서 로켓이 밑으로 내려오게끔 한 다음에 로켓이 내려와야만 원숭이들이 밖으로 나오니까 그런 순서를 밟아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